안녕하세요. 2025 대입 정시 전문대 강의를 맡게 된 영신고등학교 교사 박민정입니다. 전문대 지원 전략과 유의사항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로 전문대 지원 전략 및 유의사항 10가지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 전문대 정시 모집 일정, 요소별 반영 비율 등 올해 정시 모집 전반에 대해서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로 전문대 보건계열과 관련된 정보를 소개드리고 마지막으로 전문대 진학지도 자료를 찾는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전문대 지원 전략 및 유의사항입니다. 전문대학은 정시에도 수시와 마찬가지로 횟수 제한 없이 지원이 가능합니다. 단, 대학별로는 복수 지원 가능 여부에 차이가 있으므로 확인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명지전문대, 동양미래대는 같은 대학에서는 한 개의 학과만 지원 가능합니다. 반면 숭의여대, 동원대 등은 동일 학과가 아니라면 두 개의 학과에 복수 지원 가능한 학교들도 있습니다. 이때 배화여대, 서일대 등 모집 단위, 전형의 구분 없이 복수 지원 가능한 학교도 있습니다. 또한 동남보건대와 같이 최대 5개까지 복수 지원 가능한 대학도 있으므로 복수 지원 여부를 확인하여 지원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수시 합격자는 추가 합격한 학생들을 포함해 정시 모집에 지원할 수 없다는 점을 확인하도록 해야 합니다. 둘째로 전문대의 경우 수능 이외에도 다양한 전형 요소를 활용하고 있음에 유의해야 합니다. 정시는 수능 위주라고 생각하기 쉽지만 수능 위주의 전형뿐 아니라 학생부 위주, 실기 위주, 면접 위주 등 전문대는 다양한 전형 방법을 활용하고 있습니다. 이는 수능 성적이 다소 부족해도 다양한 요소를 활용하여 학생들이 도전할 수 있는 기회를 확대, 제공하려는 전문대 정시 입시의 특징 때문입니다. 특히 전문대 정시에는 학생부가 중요 요소가 되기도 합니다. 학생부 반영 기준은 대학마다 상이한데 반영 범위 역시 1학년부터 3학년 2학기까지 반영하는 대학, 3학년 1학기까지 반영하는 대학, 2학년 2학기까지 반영하는 대학 등 다양합니다. 또한 해당 기간 내에 전체 학기 성적을 반영하는 대학도 있고 해당 기간 중 최우수 1개 학기, 우수 2개 학기 등을 반영하는 대학이 있기 때문에 학생부 반영 기준에 따라서 내신의 유불리를 따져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넷째로 수능 활용 시에도 다양한 지표, 영역, 반영 방법을 사용하고 있음에 유의해야 합니다. 활용 지표는 백분위, 표준 점수가 가장 많지만 서영대학교처럼 등급을 반영하는 학교도 있습니다. 또한 반영 영역수도 2개, 3개, 4개 영역을 모두 반영하는 학교 등 학교와 학과에 따라 다양합니다. 영역별 반영 비율도 대학마다 차이를 보이며 탐구 영역도 보통은 1개 과목이지만 동아방송예술대처럼 2개의 과목을 반영하는 학교도 있으므로 확인이 필요합니다. 한국사 및 제2외국어는 대체로 미반영하나 삼육보건대학교처럼 활용하는 일부 대학도 있습니다. 다섯 번째로 합격자 최저 성적에 주목하고 합격자 평균선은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전문대학교 정시 지원의 특성상 복수 지원이 가능하므로 충원 합격이 됨을 고려하여 합격자의 평균선보다는 합격자의 최저 성적에 주목하여 그 사이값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해마다 모집 단위가 신설 또는 변경, 통합되거나 폐지되는 경우도 있으므로 학생들이 전년도 입시 결과를 활용할 때는 신중해야 합니다. 여섯 번째로 이월 인원 발생으로 인한 학교별, 학과별 모집 인원 변화에 주목해야 합니다. 전문대 정시 모집 인원은 수시에 비해 상대적으로 적지만 수시 이월 인원이 발생하므로 학교별, 학과별로 실제 정시 모집 인원은 늘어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수시 이월 인원이 반영된 모집 인원을 대학교 입학처, 홈페이지 등을 통해 확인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일곱 번째로 전문대 자격 조건을 확인해야 합니다. 전문대는 고등학교 졸업과 동등한 학력 자격만 있으면 지원 가능한 일반 전형과 특별 전형을 활용하고 있습니다. 특별 전형에는 정원외로 기회균형 선발 등을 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전문대의 경우 특별하게 독자 전형이라는 명칭으로 외국어 성적 등 학생의 특별한 경력이나 소질 등을 바탕으로 대학이 제시하는 기준에 따라 선발하기도 합니다. 여덟 번째로 전문대는 정시 모집이 끝난 이후에도 학생 충원을 위한 자율 모집을 실시하기 때문에 전문대 입시에 끝까지 주의와 관심을 기울인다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아홉 번째로 전문대는 학교보다는 적성에 맞는 학과 중심으로 지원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전문대 진학을 희망하는 주요 이유 중 하나는 취업률에 있습니다. 높은 취업률은 사회의 산업적 요구에 적극적으로 대처하고 전문 지식과 기술을 중점으로 교육하는 전문대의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간호, 유아교육, 재활, 보건, 비서 관련 학과 등 취업률 상위 10개 전공을 고려하여 학생의 진로에 맞는 학과를 추천할 수 있습니다.
또한 전문대의 통학거리를 고려하여 학교를 정하는 것도 필요합니다. 수도권 전문대 위치를 지하철역을 기준으로 표시해둔 자료를 활용해 학생들과 위치와 통학거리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열 번째로 전문대는 다양한 학제가 있음을 안내해 주시는 것이 필요합니다. 전문대의 경우 2, 3년제 중심의 전문학사 과정뿐 아니라 전공 심화 제도를 통한 4년제 일반 학사 과정과 전문 기술 석사 과정인 마이스터 과정까지 학제를 다양화하고 있습니다. 또한 전문 학사 과정을 이수한 학생들이 연계 편입 제도와 일반 편입 제도를 활용해 보다 심화적인 학습에 대한 욕구를 충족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일반 대학교 무시험 연계 편입 제도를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는 기존의 일반 편입과는 달리 전문대학교의 전문성을 인정하고 있는 연계 4년제 일반 대학이 전문학사 졸업자를 대상으로 간단한 선발 과정을 거쳐 보다 용이하게 편입을 할 수 있도록 해놓은 제도입니다. 계속해서 2025 대입 전문대 정시 모집에 대해 안내드리겠습니다. 먼저 전문대학교 모집 일정입니다. 접수기간은 2024년 12월 31일부터 2025년 1월 14일까지이며 등록은 2월 10일부터 12일까지입니다. 또한 1월 15일부터 2월 28일까지 자율모집이 실시되며 자율모집 학과 및 인원에 대해서는 대학 홈페이지나 입학처에서 개별적으로 확인해야 합니다. 전문대의 경우 수시 중심의 선발 경향이 크기 때문에 정시 모집에서는 8%를 선발한다고 되어 있으나 실제로는 수시 2월 인원으로 더 증가할 수 있습니다. 특히 간호보건 등 취업에 강점이 있는 과의 경우 다른 과에 비해 모집 인원이 많을 수 있습니다. 한국전문대교협에서 정리된 2025학년도 분야별 모집 인원에 대해서도 확인을 바랍니다. 대학별 고사는 1월 17일부터 2월 5일까지 서울예대를 마지막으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면접 실기 일정 달력을 보시고 혹시 면접 실기 일정이 겹치지 않는지 확인해서 지원해야 합니다. 일정 달력을 보실 때 확인해 보셔야 하는 것은 예를 들어 계원예대의 경우 면접 실기일이 여러 날에 걸쳐 기재되어 있지만 해당 일 중 하루가 학생의 면접 실기 일정이 된다는 점을 참고해 주셔야 합니다. 면접 일정은 변동될 수 있으며 전문대의 경우 원하는 면접 시간을 선택할 수도 있으므로 일정과 관련해서는 입학 홈페이지 또는 입학처에서 확인이 필요합니다.
다음으로는 전문대학교 요소별 반영 비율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수능 100% 전형뿐만 아니라 학생부 100%, 면접 100%, 실기 100%를 실시하는 대학들이 있습니다. 수능, 학생부, 면접, 실기 중 특정 부분에 특히 강점이 있는 학생들이 해당 전형에 관심을 가질 수 있도록 지도하면 좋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또한 동남보건대와 같이 수능 90%에 학생부 10%를 섞어 반영하는 대학도 있습니다. 이때 학생부는 출결만 반영합니다. 반면 명지전문대, 배화여대 같이 학생부 교과 성적을 포함해 학생부를 20%에서 많게는 40%까지 반영하는 대학들도 있기 때문에 학생부 반영 비율에 따른 유불리를 확인해 보아야 합니다. 또한 항공서비스 분야, 호텔 조리 분야, 스포츠 재활과 등 학과의 특성을 고려하여 수능 성적 또는 학생부 성적의 면접을 함께 반영하는 대학도 있습니다. 음악, 미술, 문예창작 등 실기 능력이 중요한 대학의 경우 수능 성적에 실기를 함께 반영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실기 실시 대학의 경우 수능보다는 학생부를 반영하는 것이 많다는 것을 해당 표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학생부는 10%에서 40%까지 다양하게 반영하고 있기 때문에 학생부 반영 비율에 따라 지원 전략을 수립해 볼 수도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주요 전문대학의 전년도 입시 결과를 그래프로 간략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프에는 모든 학과의 전년도 입시 결과가 드러나 있지는 않으며 대학 측에서 입시 결과를 공개한 학과만이 작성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대략적으로 경향성만 참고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프에 붉은색으로 기재된 수치는 해당 학과에 최저로 합격한 학생의 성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해마다 변동이 있을 수 있지만 최저 합격자 성적을 활용하여 안정으로 지원할 대학 혹은 상향으로 지원할 대학을 정하는 데 참고할 수 있습니다. 먼저 한양여자대학교는 표준 점수를 활용하며 국어 200점, 수학 200점, 영어 100점, 탐구 한 과목 50점, 한국사 50점, 총 600점 만점으로 표준 점수를 반영합니다. 명지전문대는 국어, 수학 중 우수 한 개 영역 표준 점수 40%에 영어, 한국사 중 우수 한 개 등급 환산 점수 40%, 탐구 한 개 영역 표준 점수 20%를 반영합니다. 이외에도 명지전문대는 학생부 등 다양한 전형 요소를 반영하는 특징이 있으므로 이 점을 유의하셔야 합니다.
동양미래대는 국어, 수학, 탐구 1개 중 우수 2개 영역의 백분위 합, 영어는 등급별 가산점으로만 반영합니다. 삼육보건대는 국어, 수학 중 우수 1개 영역, 탐구 영역 중 1개 영역 백분위를 반영하며 영어, 한국사 환산점을 반영합니다. 삼육보건대의 경우 신설된 자유전공과 등은 전년도 결과가 없어 해당 입시 결과에서 제외되어 있습니다. 서울여자간호대학교는 간호과만 모집하는 단일 모집학교입니다. 국어, 수학 중 우수 1개 영역, 영어, 탐구 1개 총 3개 영역 표준 점수를 반영합니다. 과학탐구 선택 시 해당 과목에 10% 가산점을 부여하는 특징이 있으며 작년의 경우 20%의 가산점이 부여되었으나 올해 변경되어 이에 대한 고려가 필요합니다. 서일대학교는 국어, 수학, 영어 중 우수 2개 영역, 탐구 1개 총 3개 영역 백분위 점수를 반영합니다. 인하공업전문대학교에서는 국어, 수학, 탐구 1개 중 우수 2개 영역의 백분위를 반영하고 영어는 등급별 가산점으로 반영합니다. 면접이 중요한 요소로 반영되고 있는 항공운항과는 최저 성적을 공개하고 있지 않습니다. 동남보건대의 경우 국어, 수학, 영어, 탐구 4개 영역 중 우수 2개 영역 백분위를 반영합니다. 영어 등급은 환산점으로 반영합니다. 유한대학교의 경우 국어, 수학, 영어, 탐구 중 우수 2개 영역 백분위 합을 반영하고 영어는 등급 환산점으로 반영합니다. 마지막으로 수원여대입니다. 수원여대는 학과별로 수능 반영 방법이 다소 다른 특징이 있습니다. 간호학과는 3개 영역 백분위 평균을 반영하고 치위생, 물리치료, 보건행정, 작업치료과는 우수 2개 영역 백분위 평균을 반영합니다. 또한 보건계열은 탐구에서 사탐, 과탐만을 인정하고 있지만 이외의 학과에서는 우수 2개 영역에 탐구는 직업탐구까지 선택 가능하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전문대 보건계열 파트에서는 학생들이 실질적으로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는 보건계열 관련 정보만을 모아두었습니다. 먼저 보건계열 전체 수능 영역별 반영 비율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반영 비율에 따라 자신의 강점이 있는 영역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학과별로 자료를 정리하였습니다. 먼저 간호학과를 보시면 전년도 모집 인원과 올해 모집 인원을 비교할 수 있습니다. 대부분 모집 인원이 전년도와 비슷하지만 국제대와 같이 큰 폭으로 증가한 대학이 있으며 두원공과대는 파주의 간호학과가 신설되었기 때문에 안성 캠퍼스에서 모집 인원이 감소하였습니다. 전년도 합격자 학생부 수능 성적과 함께 모집 인원 변화를 고려해 보신다면 합격선을 예측하는 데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요소별 반영 비율을 정리해 두었기 때문에 수능 100%가 유리한지 학생부가 일부 반영되는 것이 유리한지 파악해 지원 전략을 수립할 수 있습니다. 부천대 간호학과의 경우 수능 100%의 수능 위주, 학생부 100%의 학생부 위주 전형을 따로 운영해 간호학과 학생을 선발하기 때문에 수능과 학생부 중 유리한 요소를 활용하여 지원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물리치료과, 작업치료과, 치위생과, 치기공과, 응급구조과, 임상병리과, 방사선과에 대해서 학생들이 정보를 찾아볼 수 있도록 지도 부탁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전문대학교 진학지도를 위해 참고할 수 있는 자료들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서울진로진학정보센터에서 전문대 대입정보 탭을 클릭하시면 전문대 입시 자료를 찾을 수 있습니다. 해당 동영상 강의 자료뿐 아니라 서울시교육청 교육연구정보원에서 발간되는 쎈진학 대입 정시모집 자료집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해당 자료를 통해 대학별 복수 지원 가능 여부, 성적 반영 방법, 전년도 입시 결과 등을 요약적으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전문대학교 협의회에서도 다양한 대입 정보를 찾아볼 수 있습니다. 특히 대입 정보뿐만 아니라 진로와 학과에 대한 정보도 함께 담고 있기 때문에 학생들에게 진로 진학을 지도하실 때 폭넓은 자료를 활용하실 수 있다는 강점이 있습니다. 또한 학생들이 입학 상담을 신청할 수도 있습니다. 전문대학교협의회에서 발간한 자료집 가운데 전공별 개설대학 입학상담 자료집이 학생들의 진로 지도를 위해 특히 폭넓게 활용되고 있습니다. 각 분야별 교육과정, 졸업 후 진로, 관련 자격증, 흥미와 적성 등이 기재되어 있어서 학생들의 진로 탐색 자료로 매우 효과적입니다.
또한 전공모아라는 앱을 통해서도 전자기기를 활용하여 편리하게 다양한 진로진학 정보를 찾아볼 수 있습니다. 전공 입학 정보라는 탭을 누르면 이전에 소개드렸던 책자와 연결이 되어 편하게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전문대학교 협의회에서도 입시 자료집을 제작하고 있는데 해당 자료집에서는 전년도 입시에 대한 내용뿐만 아니라 기숙사, 전공심화과정, 일반대학 무시험 연계편입제도 등에 대한 설명을 담고 있어 학생들이 대학을 선택할 때 실질적으로 고려해야 될 부분들을 자세히 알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전문대 입학 홈페이지를 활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면접, 실기 예약, 자율 모집, 이월 인원 등 모집에 관한 중요한 사안들을 입학 홈페이지에 게시하고 있으며 전문대는 대부분 성적 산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해당 대학에 들어가 직접 학생들이 정확한 내신을 산출해 볼 수 있도록 한다면 전년도 입시 결과와 비교해 지원 전략을 수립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서울시교육청 교육연구정보원에서 제작한 쎈진학 나침반 앱을 통해서도 합격 예측 등 대학 입시에 대한 정보를 얻어갈 수 있습니다. 기존에 제작된 자료집이나 프로그램은 수시 이월 인원의 변화 등 변화하는 상황을 모두 즉각적으로 반영하기는 어렵습니다. 따라서 대학 입학 홈페이지 확인을 통해서 수시 이월 인원을 확인하고 또 경쟁률을 확인하면서 지원 전략을 수립하면 더 효과적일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또한 학생의 진로 적성을 중시하는 전문대학교 입시 특징을 확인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전문대학교 지원 전략에 대한 강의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